아토피성 피부염은 알러지 질환의 하나로 음식을 제외한 알러지원에 의해 유발되는 가려움증과 습진을 동반한 피부염입니다. 반려동물의 아토피성 피부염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난치성 질환이며 6개월에서 3살 사이에 첫 증상이 나타납니다. 아토피성 피부염은 가려움증이 매우 심한데요. 피부를 긁고 깨무는 행동을 반복하여 피부가 심하게 부어오르고 붉어집니다. 심한 경우 두드러기가 생기고 습진으로 진행되기도 하며 피가 날 정도로 긁거나 감염이 되어 고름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피부가 손상이 되어 탈모와 각질이 생기기도 하고 과도하게 발바닥을 깨물거나 핥아 딱지가 생기기도 하는데 이것이 만성화가 되면 지루성 피부염 등 2차적인 피부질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알러지 증상은 여러 가지 원인이 축적되어 나타나는데 그중 가장 흔한 환경적 요인으로는 집먼지 진드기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석, 침대, 이불 등의 진드기 알러지를 유발하기 때문에 평소에 자주 세탁해 주시고 일광 소독을 해주시면 진드기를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침대 아래나 창틀 등에 있는 먼지를 자주 청소해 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집안이 너무 건조하거나 습하지 않게 적정 습도를 유지해 주시고 공기청정기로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해 주시는 것도 진드기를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시츄나 비숑과 같이 아토피가 잘 생기는 품종들은 털을 짧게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은 보습제를 수시로 사용하여 전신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관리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특히 피부에 주름이 많은 퍼그나 불독의 경우 주름 사이에 피부염이 잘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주 닦아줘서 건조하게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토피성 피부염의 경우 완치는 불가능하며 치료의 목적은 증상 완화입니다. 아이들마다 증상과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가까운 동물병원의 수의사와 상담을 통해 꾸준한 관리와 치료를 추천드립니다. 방치하게 되면 염증과 가려움증으로 인해 반려동물들이 매우 괴로워하므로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노력해주세요.